지난 이십 일 새빛관 대강의실에서 제이 회 광운 유학생 친교의 밤 행사가 열렸습니다. 광운 유학생 친교의 밤 행사는 국제교류팀에서 주관하는 행사로 광운대 학생들과 유학생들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성공적인 유학생활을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저녁 시간 동안 진행된 이날 행사 시작 전 유학생들은 햄버거부터 고기를 먹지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 마련된 샐러드와 다양한 기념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행사는 유지상 총장의 환영사를 시작으로 최광백 엠씨가 이날 준비된 레크레이션, 경품 이벤트 등에 대해 설명하며 진행됐습니다. 또 본격적인 행사 진행에 앞서 김정권 대외국제처장은 공부를 통해 친구를 사귄다라며 유학생들이 광운대와 소중한 인연을 맺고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길 바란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이후 국제교류팀 소개와 교내 밴드 동아리 피버스의 축하 공연이 진행됐으며 한국 문화 퀴즈, 우리말 빨리 읽기, 단체 가위바위보 등 광운대 학생들과 유학생들은 함께 레크레이션을 즐기며 다양한 경품도 증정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국적을 넘어 다 함께 하나 되어 즐거운 시간을 보낸 이번 행사는 입장 시 배부한 번호표를 통한 경품 추첨과 기념사진 촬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국적은 각각 달라도 한국에 대한 사랑은 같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앞으로도 광운대학교와 유학생들의 활발한 교류가 지속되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KWBC 김수민입니다.